바닷빛을 담은 노래, 작은 나무 아래 기대 날 보던 네 모습을 기억해. 하늘부터 바닥까지 전부 빛나서
그래서넓다입니다. 오늘은 여름을 잘 보내주고 가을 겨울을 잘 반기기 위해 계절맞이 정리를 해보았어요. 손때 묻은 추억의 태교동화, 7년 만에 다시 꺼내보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너무 찬란했던 그날들에
저는 에너지를 많이 쓰면 금방 티가 나게 돼요.
흘러내려.
그래서 체력을 아껴야 합니다.
A part of time, a falling time.
굳이 안 해도 되는 일은 빼버리고 꼭 해야 하는 일만 하고 있습니다.
By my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계절 정리, 꼭 해야 하는 것만 해요.
내 옆에 있어줘. 날 놓지 말아줘. 조금씩 조금씩 나의 곁에 밀려온
이렇게 친절하게 싸주셔서 두 개나 가지고 왔어요.
떠나는
습기를 날려주어야 합니다. 전에 가지고 와서 그대로 넣어두었다가 냉장고에서 곰팡이가 썰어 있는 것을 보고 알았습니다. 열을 가해도 되지만 자연 햇살에 말려도 됩니다.
찬란했던 그날들
수분이 없어지면 덩어리졌던 것들이 모두 가루가 돼요.
내려. A part of time
제가 다용도로 사용하는 국물팩인데요. 방향제나 습기 제거제를 만들 때도 간단해서 좋아요.
by my side and call my mind. 내 옆에
여름 내 습기 찬 붙박이장. 붙박이장은 MDF장이라 유난히 습기를 잘 빨아먹습니다. 장마철일 때는 습기 때문에 냄새가 더 심했어요. 그간의 냄새 모두 흘려보내요. 새 출발을 하는 마음으로 비우고 정리합니다. 수시로 닦을 필요는 없지만 얼룩이 있을 때는 오래도록 두지 않도록 해요. 냉장고 안 내용물이 심플하다면 다른 칸으로 옮겨두고 한 칸씩 정리하면 냉장고 청소로 날을 잡지 않아도 됩니다. 무거운 음료는 문 쪽에 두지 않고 안쪽에 여유롭게 둡니다. 주스나 탄산이 매번 흔들리기도 하고 문도 오래 못 쓴대요. 임산부가 되고 나서 NFC 착즙 주스를 많이 사 먹게 되었어요.
말이 살찌고 나도 살찌는 가을. 임신으로 인해 생활 패턴과 식습관이 예전과 많이 다르네요. 여기저기서 먹을 것 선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넘치는 식자재로도 절대 당황하지 않고 냉장고 안에 모두 수납 가능하도록 하고 있어요. 과일이 땡겨 포도는 하루에 3송이 이상 먹습니다. 덕분에 남은 서랍 한 칸도 마저 빼버렸습니다. 대용량 된장에 김치 2통, 엑기스가 많이 들어왔네요. 시부모님의 사랑 감사하게 받습니다. 보험 서류도 하나 더 늘었어요. 약관은 너무 무겁네요. 갈비 케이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여름에 사용했던 외출용품들은 다음 여름이 올 때까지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가을, 겨울 가방은 잘 보이는 곳에 두고 여름용 가방은 넣어두어요. 원래는 바지를 수납하던 바구니인데 제가 즐겨 입던 청바지를 한동안 입을 수 없을 것 같아 과감히 한 바구니를 비웠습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늘 새 것처럼 관리합니다. 붙박이에 걸려있던 여름옷까지 모두 이곳에 넣어두어요. 그래도 절반이 비었네요. 코로나로 집에 있는 동안 많이 입고 낡은 것은 비웠습니다. 티셔츠, 편안한 원피스, 내복, 면 스카프, 레깅스, 트레이닝복, 가을, 겨울 집에서 입는 옷 모두입니다. 가을 외출복은 널널하게 손이 잘 가는 곳에 걸어주어요.
아이 옷도 이참에 작은 것들 모두 꺼냅니다. 중고마켓에 계절 지난 옷을 판매하기는 어렵습니다. 요즘 엄마들 중고 옷, 신발 잘 안 찾아요. 깨끗하게 관리했지만 아름다운 가게로 나눔합니다. 선물 받았던 분홍 운동화 푹신하지 않아 비우고 3년 여름을 책임져 줬던 애장하던 신발이었는데 잘 신고 비워줍니다. 아이의 작아진 신발도 바로바로 비워줍니다. 장롱, 방문에 끈적이는 스티커 자국들. 깨끗하게 제거되지 않는 것들은 뜨거운 물로 녹이거나 선크림을 이용하고 긁어내줍니다. 그래도 남은 자국은 지우개로 말끔히 제거해요. 주방에 있던 식탁을 거실로 보내봤어요. 덕분에 주방은 넓어지고 세탁실로 가는 동선이 짧아졌습니다. 요즘 거실에 테이블을 두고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당분간 저 상태로 사용해 보려고 해요. 불편하면 바로 돌아옵니다. 식탁이 거실로 갔으니 거실에서 쓰던 테이블은 깨끗이 닦아서 주방으로 데려옵니다. 알코올로 소독하며 지워봐요. 볼펜 자국은 물파스로 지우면 잘 집니다. 이 테이블은 캠핑 영상을 찍을 수 있다면 조립하는 것들을 모두 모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올해는 캠핑을 하지 못하였고 집에서 테이블로 잘 이용하였습니다. 선풍기는 여름이 끝나면 넣어두기 전에 바로바로 먼지를 제거합니다. 그래야 다음 여름 꺼내서 바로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어요. 대형 선풍기나 에어컨, 형광등 가리등은 남편에게 부탁하고 쉬운 것들만 제 손으로 합니다. 적당한 집안일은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환풍용으로 종일 켜놓은 선풍기는 검은색이라 그런지 더욱 먼지가 많이 보이네요.
내년에도 새 것처럼. 저의 여름 가장 많이 마주했던 친구이기에 소중하게 다루어줍니다. 저는 꼭 해야 하는 것들만 하면서 기분 전환이 많이 되었어요. 특별할 것 없는 이 일들이 주는 만족감이 큰 것 같습니다. 제품 박스는 집에 두지 않아요. 창고가 꽉 차기 때문인데요. 보관할 때는 집에 남는 패브릭을 이용합니다. 여름에 사용했던 여분의 이불 베개와 함께 창고로 보내왔어요. 그래서젊다는 길 가다 잠시 들리는 공원처럼 조용한 도서관처럼 마음을 소통하는 그런 곳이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새 출발을 위한 가구 재배치를 해보려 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